멍이 맛있는 거 기다리고 있는 거야 지금? 날고구마 줘봤는데 처음에 한 개 먹더니 안 먹어. 요즘에 양배추 조금 먹고 그러고 밥은 그대로 저쪽에 저렇게 있으시다. 맛있는 거 달라고 계속 이렇게 쳐다보고 있으니. <laughs> 그렇지. 맘마 먹어 아가. 요즘에 맘마 먹으면 고구마 준다는 얘기를 백 번도 더 했을 거야. 생각을, 생각 중이신가? 그래, 거기 앉아있어. 기다려. 멍이 기다려. 어이, 일어나면 안 되지. 기다려야지. 기다려. 기다려. 아이 착해. 기다려. 기다려. 아이 착해. 아주 잘했어요. 자, 밥도 한, 한 그릇 지금 다 먹어서 아점이지만 고구마 조금 주는 거야. 너무 신났어. 응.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고구마 맛있어. 아이고 아이고 조금 딱딱해졌어 약간. 아이고 좋아. 응, 잘했어. 멍이가 맘마 다 먹었어? 아이 착해. 엄마가 또 기다려 할게. 쭉 쳐다봐. 쳐, 이쪽 쳐다보고 앉아 그래. 똑바로 앉아. 기다려. 기다려. 엄마 여기 바깥에 나갔다 올게. 기다려. 옳지. 기다려. 아이 착해. 고구마. 아이 착해서 고구마 줄게. 아이 착해. 아이고 신났다. 아이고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아이고. 벌써 눈 깜짝같이 다 먹었어. 너무 빨리 먹어. 좀 천천히. <laughs> 맛있어 고구마가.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 오늘 맘마 먹어서 주는 거야? 맘마 다 먹어서 지금? 알았어. 아이 착해. 자, 손, 엄마 손, 엄마 손, 옳지. 엄마 손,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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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줄래면 주지 치사하게 줄까 말까. 잘했어. 아이 착해. 아이 착해. 잘했어. 얼마든지 기다릴 수 있어. 또 줘. <laughs> 얼마든지 기다릴 수 있어. 또 줘. 알아서 한 번만 더 줄게. 에이, 거기서 앉아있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멍이로 왔어? 응, 잘했어. 멍이야, 저기 가서 앉아있어. 그렇지, 앉아. 멍이야, 일로 와. 일로 와. 여기 와. 일로 와. 멍이 일로 와봐. 오는 건 안 와. 거기 앉아있어야 돼. <laughs> 기다려, 거기서. 좀 기다려. 방에 갔다 올게. 아, 오면 안 되지. 가서 앉아있어. 저 자리 가서 앉아. 앉아있어. 기다려. 기다려. 아이, 착해. 아유, 기다렸어. 아이, 착해. 야. 아유, 아이고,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눈 깜짝할 새 다 먹네. 너무 씹지도 않고 먹는 거야. 아, 해봐. 이빨이 꼈나 보자. 어디, 아. 아, 해봐. 어디, 아, 해봐. 입안 좀 들여다보자. 우리 애기, 아. 입안을 찍는 건 조금 불가, 불가능이네. <laughs> 잘했어.